네, 경기도 고양시 출신 한준호 의원입니다. 어, 저도 이 월성 일 호기 관련해서 어, 좀 내용들 좀 체크하겠습니다. 어, 엊그제 이십 일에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타당성에 대해서 감사원 결과를 봤습니다. 어, 계속 가동의 경제성을 불합리하게 낮게 평가했다라고 지적을 했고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경제성 평가만으로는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의 타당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기 어, 얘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. 어, 앞서 이제 저희 존경하는 황보승희 의원께서도 어, 질의하는 과정 중에 나왔지만 타당성 평가를 할 때 경제성뿐만 아니라 안전성 그리고 지역 수용성 이렇게 평가를 하고, 경제성과 지역 수용성은 우리 한수원을 포함한 산업부, 그리고 안정성은 원안위가 심사를 하죠. 위원장님 질의드리겠습니다. 그 안전성을 놓고 봤을 때 월성 일 호기가 조기 폐쇄 결정을 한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?
예, 뭐 그 전체적으로 월성 일 호기에 대해서 저희가 그, 그 새롭게 법제하면서 중대사고를 그 전 원전에 대해서 중대사고 완화 예방을 위한 조치들을 하도록 한 바가 있었습니다. 아마 그런 부분들도 안전성 측면에서 점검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는 그런 판단을 합니다. 그러나 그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안전성을 그, 그 고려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그 제가 어떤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한수 원장님, 제가 두 분께 계속 번갈아 질의를 드릴 테니까요. 네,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. 어, 지역 수용성에 대해서 한수원 이사회가 어떤 의견을 도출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.
예, 의견은 찬반 양론이 다 있었고요.
네.
제일 중요했던 것은 월성 일 호기가 중단이 되면, 가동 중단이 되면 그 보상금을 드리기로 한 게 있었는데 그것이 중간에 안 나올까 봐 거기에 대한 염려가 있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것은 결과에 관계없이 중단하더라도 계속 드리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.
네. 어, 한수 원장님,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 당시에 고리 일 호기 영구정지 결정을 했었죠.
예.
어, 그때도 역시 경제성, 안전성, 지역 수용성 심사를 했고, 어, 단순 경제성만 놓고 봤을 때 <clears throat> 어, 폐쇄보다는 계속 가동하는 것이 약 천육백억 원의 경제성이 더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예, 그렇게 나왔습니다.
네네. 계속 가동 시에는 지금 현재 이백이십사억으로 어, 경제성이 판단되는 월성 일 호기보다 어, 고리 일 호기가 훨씬 더 좀 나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, 어, 제가, 제가 볼 때는 여기서도 고리 일 호기도 안전성하고 지역 수용성을 오히려 더 고려를 해서 지난 정부도 고리 일 호기에 대해서 영구정지 판단을 내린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의견이 어떠십니까?
예, 그게 맞고요. 그때는 여야로, 여야가 다 합의해서 그런 이제 결정이 있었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경제성 평가 자체가 낮게 평가됐다는 부분도 잠깐 좀 여쭈고 싶은데, 한수원이 월성 일 호기를 계속, 어, 가동 판매 단가를 전년도 실제 판매 단가 킬로와트 시당 육십 원 정도가 아니라 오십오 원으로 낮췄다, 낮춰 계산했다, 이 부분인데, 어, 다만 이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실제 이번 경제성 평가에서 원전 가동률 그리고 전력 판매 단가 반영이 됐습니까?
에, 이용률하고 그 판매 단가는 그 저희가 얘기한 대로 됐고요.
네.
그것이 이제 하, 저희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한전의 중장기 전력 구매 계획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 네.
그것은 전망치를 쓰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하고 신용평가기관에 제출하는 자료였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활용한 것이죠.
어, 그러면은 단순히 단가 책정이 잘못됐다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지금은 어떠십니까?
아, 그거는 예컨대 단가에 대해서는 지금 다시 가도 그걸 씁니다. 다시 쓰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약간 그 fluctuation이 있어요.
네.
그런 fluctuation이 있으면 그거를 사후적으로, 사후적으로라도 미리 알았으면 보정을 하면 그게 더 바람직하겠죠. 그러나 그 사전에 그걸 다 예측하기라는 것은 어려운 겁니다.
네. 어, 그러면 좀 지속해서 관련해 질문을 드리면, 원전을 계속해서 가동을 할 때 발생하는 폐기물 처리를 위해서 이 사용 후 핵연료 관리 비용이 있죠.
예,
네, 또, 어, 정부의 규제 강화로 인해서 보강된 사고관리 계획서 제출에 따른 이 수반 비용도 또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이 경제성 평가 시에 이게 제외된 건 아닙니까?
그 일부는 반영이 됐지만 다 반영된 것은 아니죠.
다 반영되진 않았고요. 원안위 위원장님, 어, 원안위가 이천십오 년 법 개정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모든 원전을 대상으로 해서 중대사고를 포함해서 사고관리 계획서를 제출토록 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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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네, 아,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, 그리고 이에 따라서 비용이 어느 정도 추가가 되는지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사고관리 계획서는 이제 그동안에 중대사고 법제화가 그 진행되지 않다가 이천십오 년에 법제화가 됐습니다. 이거는 뭐 중대, 그동안은 설계기준 사고를 반영한 여러 가지 어떤 설비 보강이나 어떤 그런 조치들이 취해졌는데, 이제는 그 중대, 그 중대사고를 포함한 그런 그 조치들이 취해져야 되기 때문에 사고관리 전략이나 그리고 또 관련한 대응 설비, 예방 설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구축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그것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피에스에이라고 확률적 안전성 분석 평가라고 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또 분석 평가 기간이 또 필요하고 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뭐 그런 부분들이 이 전체적으로 어떤 비용 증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그 존재를 하고요.
네.
구체적으로 그것이 얼마나 어떤 비용 측면에서 얼마만큼의 어떤 효과, 어, 어, 측면에서 영향이 있느냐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떤 판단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. 아마 그건 아마 그 한수원 측에서 그런 그 답변이 필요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.
뭐 한수 원장님께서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
그 호기별로 틀리겠습니다만은 최신 기종 같은 최신 호기는 예, 금액이 좀 작게 될 것이고요.
간단하게만 좀 답을 해주시겠습니까? 네.
오래된 발전소는 당연히 금액이 많이 될 것, 그럼 몇백억이 나올 것이고요.
네. 네, 오래된 것은 비용이 좀 많이 들겠죠.
예.
이런 요소들을 비용에 포함시킨다면은 한수원이 말한 단가 오십오 원도 어, 높게 설정됐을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?
에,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어, 이번 감사원 조치 결과 예, 영구정지 결정하는데 경제성 평가 지침이 없으니 정비하라고 했습니다. 아, 따라서 이번에 경제성 평가 지침 마련하실 때 단순히 원전 가동률이나 전력 판매 단가만 따지지 마시고 사용 후 핵연료 관리 비용 그리고 사고 관리 계획서에 따른 비용도 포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정확한 경제성을 평가할 수 있겠죠.
예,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.
질의 마치겠습니다.
네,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김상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